성별은 남자고요. 나이가 20대 후반, 직업은 보험 설계사예요. 랭글러에 꽂혀서 눈팅만 하던 중 중고는 그래도 싸더라. 구형이나 신형이나 비슷비슷해 보여서 JK 디젤 12년식 14만 킬로 팔까 하는데 유지비 괜찮을까요? 라고 사연을 보내주셨는데 보살님, 이거 어떻게 생각하세요?
네가 이거를 출퇴근용으로 쓸 건지 뭔지는 내가 모르겠어. 근데 어쨌든 자주 쓸 거면은 너 주유 할인카드부터 알아봐야 돼. 10만 킬로 이상 된 걸 중고로 봤다. 그러면 그거는 지프 회장 타던 거라고 해도 아 믿지도 말고 쓰지도 마. 그러니까 경유차를 갖고 왔어. 그러면 이제 또 거기 국물류를 싹 다 갈 거 아니야. 그럼 그것만 해도 또 100이에요. 다 갈고 났는데 엔진룸이 좀 이상해. 소리가 이상하다 싶어. 고압 펌프가 문제인 거야. 쇳가루 돈다라는 거거든. 쇳가루. 그거는 사람 혈관에 청산가리 들어간 거랑 똑같은 거야. 그것도 고치는데 한 200 언저리야. 같이 세트로 가는 게 또 있어요. 타이밍 벨트랑 건벨트를 갈아야 돼. 그래야 싸기도 싸고 그걸 또 갈면서 안에 또 봐야 되니까. 그럼 이제 그걸 다 합하면 거진 한 300 깨진다고 보면 되는 거야. 그 앞전 거를 싹 다 갈고 나서 다음날 아침에 이제 기분 좋게 차를 탔어. 그런데 또 냉간시 저단에서 미션에 충격이 좀 있는 것 같다. 혹은 약간 말타기 증상이라고 하는데 차가 좀 꿀렁꿀렁 울렁울렁 하는 거. 또 그거 바로 미션 오버홀 해야 돼. 그러면 그게 또 200이에요. 근데 이것도 기본이 200이라는 거지. 가면 금액 더 붙을 수도 있는 거야. 기분 좋게 주행을 하는데 밑에서 약간 짹짹짹 소리가 난단 말이야. 드라이브 샤프트. 이게 낭만에 젖으면 안 돼요. 지금만 해도 몇백이지. 기름값도 주기적이지 계속 들어가지. 아, 하이라이트를 빼먹었네. 야, 이거 비가 셀 수도 있다. 장마철. 창밖에서 보이는 비가 안에 비가 있는 거야.
MCT.